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. 예, 여기서.
조금길 주행에 주의하세요.
외길이라 그때 여기서 차를 딱 마주쳤네.
<laughs> 그래요?
손님 탔는데 택시보다 빠꾸 하래네.
<laughs>
원래 영업용 차 우선이거든요.
예.
저분이 빠꾸를 못하는 모양이라 그거 해줬네.
예. 이 앞에서 예.
이게요?
예, 여기 있습니다.
네.
예, 가까운데 와서 죄송해요. 뭐 커피 한 잔 하세요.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잘 마시겠습니다.
수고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그 일 끝나고 지금 왔네요. 일 끝나고 왔고요. 저기 우석대학교 심해 보이네. 날씨가 황사 껴서 그런가? 예, 저 우석대학교고. 저쪽으로 이렇게 보면 전주, 야간에 보면은 전주올림폭 경기. 그리고 저기 저 골프 옆에 보면은 미륵산이죠. 아, 왔네요, 여러분. 뿌듯하네. 8시간 일하고, 네, 왔어요.
예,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맥주 한잔 먹고 푹 쉴라고요. 잠은 안 올 것 같고, 좀 쉬었다가 맥주 한 먹고. 자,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이렇게 하고, 진짜 한번 목적을 위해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감사합니다. 예, 빵개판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입니다. 또 좋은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17일째 일 끝나고, 예, 왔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